오늘 제가 들고 온 이야기는 평범한 기사가 아닙니다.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그리고 금융 엘리트들이 다음 세대를 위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추가로 그 안에서 엑스알피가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 중요한 내용을 분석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엑스알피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성장 가능성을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미국의 상황 심상치 않습니다. 겉으로는 강력해 보이지만 천문학적인 부채와 불안정한 통화 시스템으로 인해 시스템 대전환이 불가피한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역사적으로 위기의 순간에는 항상 기득권의 다음 수, 즉 새로운 질서가 등장했었습니다. 최근 블랙록, 제이피모건, 뱅가드 같은 거대 자본들, 즉 금융 엘리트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기본이고 이제는 토큰화된 전통자산 알더블유에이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힌트로 드린 위즈덤트리의 움직임이 결정적이라고 봐야 하는데요. 이들이 약 일천억 달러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면서 on-chain 솔루션인 위즈덤트리 커넥트를 구축하고 토큰화된 펀드를 이더리움 레이어 투 계열에서부터 꾸준히 준비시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움직임의 핵심은 평범한 기술 채택이 아니라 기존 금융 시스템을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시스템으로 통째로 갈아치우려는 금융 시스템의 대전환이고요. 이 거대한 전환의 물결 속에서 화폐와 자산의 다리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코인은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왜 거대 금융 세력이 엑스알피에 집중하는지 그들의 논리를 단계적으로 따라가 봅시다. 첫 번째는 저는 규제의 명확성이 핵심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료되고 이제 자동 승인 절차까지 작용하고 있습니다. 통화감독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같은 미국의 금융감독기구들의 태세 전환은 이미 리플이 은행 인가를 받고 연준의 마스터 계좌를 신청하는 등의 제도권 진입 과정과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고 있다고 봐야 하고요. 유럽의 미카법 준수까지 고려하면 엑스알피는 이미 글로벌 화이트리스트에 올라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다음으로는 국고자산 편입의 가능성인데요. 블랙록, 제이피모건, 특히 일본의 에스비아이 같은 거대 자본들이 엑스알피를 국고자산으로 간주하거나 단기적인 손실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저가 매수를 이어가는 행위는 단순한 투자를 넘어서는데요. 이들은 스위프트를 대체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에 최적화된 유동성 제공 수단으로서 엑스알피의 본질적인 역할을 이미 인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엑스알피 폭등의 기폭제가 될 재료가 있는데요. 바로 공급 쇼크 가능성입니다. 실제로 위즈덤트리가 과거에 비트코인보다 우리가 집중하는 엑스알피가 먼저 공급 쇼크가 올 것이라고 언급한 부분도 있는데요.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transaction 수수료 소각입니다. 엑스알피는 송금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소량의 수수료가 영구히 소각되는 디플레이션 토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회계법인인 딜로이트의 공식 문서에서도 이를 명확히 언급하고 있고요. 두 번째 근거는 에스크로 시스템인데요. 누군가는 리플의 에스크로 시스템을 시장 덤핑 물량으로 오해하지만 이것은 지난 팔 년 이상 시장의 신뢰와 투명성을 견인하는 유동성 관리 구조입니다. 마치 중앙은행의 유동성 조절 메커니즘처럼 시장의 급격한 변동성을 막고 은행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알엘유에스디의 성장인데요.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출시하고 유통량을 폭증시키는 행위는 엑스알피의 유동성 허브 역할을 더욱 극대화시키고 시스템 활용도를 퀀텀 점프시키는 기폭제가 될 겁니다. 결국 활용도가 높아질수록 소각량이 늘어나고 에스크로 물량이 잠기면서 시장에 유통되는 엑스알피의 양은 극도로 줄어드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엑스알피의 폭발적 상승을 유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본질적 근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디씨에이와 buy the dip을 통해 수량을 모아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금융 시스템의 퀀텀 점프를 이끌 브릿지 통화로 압도적인 성능과 규제 준수 체계를 갖춘 엑스알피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의 가격 흐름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이들이 건설하고 있는 빅피처의 완성을 확신하며 수량을 천천히 모아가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시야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채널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기회를 현실로 만들어줄 더 강력하고 구체적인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